안녕하세요. 소개 설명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 설명할 주제는 현대 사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주제, 바로 성형수술에 대해 깊이 있게 다뤄보려고 합니다. 성형수술은 외모를 바꾸는 수단을 넘어서 개인의 자존감과 심리적인 부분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성형수술에 대한 10가지 사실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1. 성형수술의 기원. 성형수술의 역사는 생각보다 오래되었습니다. 고대 인도에서 시작된 것으로 알려진 성형수술은 기원전 6세기경 수슈루타라는 의사가 수슈루타 상히타에서 코 재건 수술을 다룬 기록이 있습니다. 그 당시 전쟁이나 사고로 인해 코를 잃은 사람들을 위해 코 성형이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로마 제국에서는 군인들의 전투 중 다친 귀를 복구하기 위해 귀 성형이 시행되었습니다. 이렇듯 성형수술은 오래전부터 인류의 필요에 따라 발전해왔습니다. 2. 대한민국의 성형수술 비율. 대한민국은 성형수술의 중심지로 불릴 정도로 높은 비율의 성형수술을 자랑합니다. 특히 서울 강남구는 전 세계적으로 성형 메카로 알려져 있으며 많은 외국인들이 이곳을 방문하여 수술을 받습니다. 이는 한국 사회에서 외모가 개인의 사회적 성공에 중요한 요소로 인식되기 때문입니다. 외모가 개인의 자존감뿐만 아니라 취업, 결혼, 사회적 관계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인식이 퍼져 있어 성형수술이 대중화되었습니다. 3. 성형수술의 종류. 성형수술은 목적에 따라 크게 미용 성형과 재건 성형으로 나뉩니다. 미용 성형은 외모를 개선하여 개인의 자존감을 높이는 데 중점을 두며 쌍꺼풀 수술, 코 성형, 리프팅 등이 이에 속합니다. 반면 재건 성형은 사고나 선천적 기형으로 인해 손상된 신체를 복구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화상 환자의 피부 이식, 유방 재건 수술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각각의 수술은 환자의 필요에 맞추어 개인화된 접근이 필요합니다. 4. 성형수술의 인기 부위. 성형수술에서 가장 인기 있는 부위는 쌍꺼풀과 코입니다. 특히 쌍꺼풀 수술은 한국에서 매우 보편화되어 있어 많은 사람들이 성형수술의 첫 단계로 선택합니다. 이 수술은 비교적 간단하고 빠른 회복 기간을 가지며 눈매를 더욱 또렷하고 매력적으로 만들어줍니다. 코 성형은 얼굴의 중심에 있는 코를 개선하여 전체적인 얼굴 균형을 맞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수술들은 외모 변화를 통해 자신감을 높이고 더 나은 사회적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5. 성형수술의 부작용. 성형수술은 언제나 성공적인 결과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수술 후 감염, 흉터, 비대칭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며 드물게는 수술이 실패하거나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는 성형외과 전문의와 충분히 상담하고 수술의 리스크와 기대치를 명확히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수술 후 관리도 매우 중요합니다. 회복 기간 동안 적절한 관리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결과가 나빠질 수 있습니다. 6. 남성의 성형수술 증가. 최근 몇 년간 남성들 사이에서도 성형수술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주로 여성들이 성형수술을 받았지만 이제는 남성들도 외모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성형수술을 고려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남성들은 더 강렬하고 매력적인 인상을 위해 코 성형, 눈 성형, 턱 라인 교정 등을 선택합니다. 이는 외모가 사회적 성공과 직결된다는 인식이 남성들 사이에서도 확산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7. 비수술적 성형 트렌드. 성형수술 외에도 비수술적 성형 시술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필러와 보톡스 같은 시술은 비교적 짧은 시간 내에 효과를 볼 수 있으며 회복 기간이 거의 필요하지 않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시술은 수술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사람들에게 좋은 대안이 됩니다. 또한 피부 리프팅이나 레이저 시술과 같은 기술도 비수술적 방법으로 외모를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8. 성형수술의 비용. 성형수술의 비용은 수술 종류와 범위에 따라 다릅니다. 간단한 시술은 수백만 원에서 시작할 수 있지만 복잡한 재건 수술은 수천만 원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비용은 병원, 지역, 수술 방법에 따라 달라지며 수술 전에 충분히 상담을 받아야 합니다. 특히 일부 사람들은 성형수술을 위해 저렴한 비용을 찾다가 자격이 부족한 의료진에게 시술을 받아 문제를 겪기도 합니다. 9. 성형수술의 심리적 효과. 성형수술은 단순한 외모 변화를 넘어 개인의 자존감을 높이고 심리적인 안정을 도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대와 현실의 차이로 인해 만족스럽지 못한 결과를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성형수술 전에는 자신의 기대를 현실적으로 조율하고 수술 후의 변화를 받아들일 준비가 필요합니다. 긍정적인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신중한 접근이 필수적입니다. 10. 성형수술의 윤리적 논란. 성형수술은 종종 윤리적 논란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특히 미성년자에게 이루어지는 성형수술이나 외모 지상주의를 조장하는 사회적 분위기에 대한 비판이 제기됩니다. 성형수술이 미적인 기준을 강화하고 개인의 자율성을 침해할 수 있다는 점에서 논란이 있습니다. 따라서 사회적 논의와 윤리적 고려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성형수술에 대한 10가지 사실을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성형수술은 단순히 외모를 바꾸는 것을 넘어서 개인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여러분은 성형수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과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소개설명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